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저도 아크 어센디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은근 어센디드 유튜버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공식을 하려고 했으나 학교 때문에 비공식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대신 저배율에다가 초기화가 없는 서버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타고? 록스?
록스 괜찮아 보이는데? 노와이프.
록스? 어, 사람 괜찮은데 이 정도면? 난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해.
나도 이 정도면 타협할 수 있다고 생각해.
아니, 그리고 지금 사람 없을 시간이라
오케이. 한번 가보지 뭐.
한번 가볼까?
1대1.
15배율이면은 딱 적당하죠? 내가 볼 때 아크2는 한 괴무기 한 번만 찍으면 돼요. 너무 좋고요.
오, 파밍 키트을 주네? 오, starter kit이 일단 그 structure starter kit도 있고요.
오, 스탯 오르는 거 아주 좋은데?
뭐야, 포인트로 기가를 살 수 있어 지금.
아주
나 포인트 5000 있는데 이걸로 기가 살 수 있는데 지금?
레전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 새끼 딱 보니까 <laughs> 저 인대 생긴 이렇게 생긴 걸로 알아차릴 수 있다. 아주 좋아. 오토 터렛은 뭔 소리야? 아, 일반 터렛이라고? 미니를 난 이거 써야겠다. 이거 써야지.
왜 대체 왜 starter kit을 뽑으면 그 뭐였지?
응,
그걸 안 주는 거야? 왜 양궁은 주면서 왜 철 곡괭이랑 철 도끼는 안 주는 거야?
레전드네.
요 펫 cave 뭐가 있어 보이진 않네.
익스로 갈까?
어이씨!
바로 그냥 사망해버리기.
레전드.
무법지대 서버 맞네 여기.
씨발. 아니, 존나 무법지대인데? 어딜 못 가겠어.
좋은데요? 아주 좋은데.
그냥 거기 있어. 내가 갈게.
여기 있네. 뭐하냐? 어우 씨.
노가다는 제가 하기 싫으니 친구 시키고 저는 전자장치를 구해줍니다.
희한한 건 모르겠어. 사실.
야, 에바야.
야, 좆됐어. 아! 스테고가 5마리가 있는데 나 계속 찝는데 마늘을? 파밍을 어느 정도 한 후 상점에서 카르카를 뽑고 익스 노드를 돌려왔습니다.
이게 안 좋네. 몇 짜리야 이거.
캐면 됨?
음.
근데
나 끝날 때 왔냐?
가운데 그 캐면은 그거 되니까 겉에부터 캐야 되지.
음.
몇 개 캤음?
나 170개.
총 170개?
아니, 나 170개. 어. 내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나도 170개.
뭔데요?
340개네? 야, 이거 사마귀에다가 5만 노드 캐면 씨 3000개 나오겠다, 야.
어, 집 위치 좀
그 내가 집이 아닌데 어떻게 내 집 위치를 알려줘, 이년아.
어떻게든 알려줘. 여기 있다. 어떻게 찾았나? 일반 포탑 4개 이거 맞아?
너가 그렇게 해놨잖아. 아, 씨발.
그럼 어떻게?
여기 왜 있어?
그래서 어쩌?
여기 포탑이 왜 있어? 아, 진짜.
진짜, 진짜 밥이다.
집 있는데 저기?
층공간이 있는데.
야, 우리 집 밀렸는데?
응? 엥?
아니 진짜로.
방금까지 내가 있다 왔는데?
아니 침대가 없어.
1년 남은 거라면. 부활해서 봐봐.
와, 레전드. 밀림.
업로드 해놓을 걸 그랬네.
그러게. 억하냐?
어, 잠시만요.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그럼 우리 다 없어진 거 아님?
어, 망했다. 살려줘.
개슬픈데? 억함? 테크슈트야.
레전드.
넷째를 잡을 길이 없네.
볼 수가 없죠. 뭐가 없는데.
아, 이거 만화 죽은 거 그거구나.
집이 밀린 후 에버에서 시작하기로 마음먹고 에버로 왔습니다. 근데 졸린데 내일 아침에 하면 안 돼요?
예?
새벽에 하는 거 에바임. 하, 집이 없어요. 집이 없어요. 새벽 동안 친구가 혼자 한 것도 털리고 저는 익숙한 맵인 센터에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생각보다 집터가 괜찮아서 저는 여기서 살기로 했습니다. 그 후 자원도 파밍했고 익스 가로등 파밍을 위한 도에디도 잡아줬습니다. 도에디를 잡은 이후엔 익스로 넘어와서 가로등 파밍을 시작했습니다.
그래. 뭔데?
헤비는 안 달렸거든 아직 보니까.
음.
근데 발전기가 원래 오픈되어 아닌가? 아직 오픈되어 있는 것 같네. 근데 뭐 안쪽에 하나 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온라인 아니야? 온라인 아니야?
온라인이긴 할 것 같은데?
상관없긴 해.
어, 어.
상황이 안 켜져 있어? 켜져 있어. 아니, 이 만화 너무 범위가 이상해졌어.
레전드.
아, 너야?
야, 아, 초대 좀. 부족 초대가 안 되어 있네. 뭐해?
넌 이제 나의 메가네오라가 된 거야.
<laughs> 일단 나 터렛 하나 부숴볼게 먼저.
어, 안돼, 안 죽어.
뭐야, 안 부서졌어?
금방 아닌가?
한 방, 아니 하나 부서졌는데 나머지 하나가 있네. 나머지는 어디 있는 거야? 열고 들어가.
왔는데?
들어가. 그러면 지퍼로 터뜨리고.
가도 되나?
옆으로 잠깐 빠졌다가 부수고. 어, 꺼졌다.
어졌어.
꺼짐 꺼짐. 구경 들어가자.
내가 없는데?
오, 락드레이크 알.
너 어디 있어?
어, 락드알 있어.
오, 철 좀 있다.
가죽 많다.
철 6,000개.
가죽 개 많음.
솔로인가 봐.
그러게.
코딩 좀 하고 들어가지. 아이씨.
오, 렉스!
렉스? 야, 여기도 렉스 두 마리.
여기 네 마리 있어. 나,
여기 렉스 두 마리, 트리키 하나.
어, 기모띠.
뭔데?
락달 개 많네, 여기도. 다 챙겨.
자원도 다 챙겨가야지.
다 챙겨, 다 챙겨.
맛있는데? 가죽 이런 거 다 챙겨야 돼.
와, 시멘트풀 2,000개, 전장치 1,000개, 오일도 있고. 어,
이 정도면 맛있는데?
프테라 한 마리에 비해서는 너무 맛있게 먹긴 했어.
그러니까.
집을 민 이후 저희는 집으로 돌아와서 집안일을 해줬습니다.
Embryo incubator님이면
오, 쌍둥이가 뭐야, 쌍둥이가 얼마나 뜬 거야?
왜?
쌍둥이가 너무 많이 떴는데?
이건 이거 렉스. 이거 그냥 바로 보스가 시켰는데? 나도 확인해야겠다.
어, 너도 가긴 해. 나머지 다 가긴 해봐.
그러면,
총알 배분 가능하냐, 이거?
어, 옴니툴 되던데?
그래? 응.
그거 그냥 복제할 거라 안 켜놔도 되긴 해.
친구가 저를 버리고 술을 마시러 가서 저는 혼자서 철을 캐고 자러 갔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